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각성한 쿵후, 쿵후의 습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광 모히칸, 모히칸, 대광벽, 강시, 캉캉, 대광섬, 대광천공, 슈퍼해커, 포노아, 카무이를 구성을 해줬고요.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 Let's go! 각성한 쿵후의 습격이 초고난도 각성 스테이지 중에 가장 어렵다고 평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도 잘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어우, 캉캉으로 돈수급 먼저 해줄게요. 쭉, 그렇지. 어, 뭐야. 얘네가 배율이 진짜 낮나봐요. 바로 죽네요. 그냥 대각모히칸이라 내가 센 건가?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성취면 뭔가 나올 텐데? 벙. 오우, 보스가 나왔네요. 너무 싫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캉캉 뭐야, 캉캉 뭐야. 이거 맞아? 엄청 센데? 캉캉으로 일단 잡몹 먼저 지워줄게요. 잡몹 지우고 사고방에 포노와 해커 요렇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동이 해커한테까지는 안 닿겠죠, 그래도? 코알라큐만 잡으면 되는데 안돼, 해커한테 닿으면 진짜 사고거든요. 해커한테 닿으면. 제발. 안돼, 해커가 터졌네요. 아, 이거는 좀 마음 아프다. 아, 이게 처음부터 성을 치면 안 되는 스테이지였나봐요. 어쩐지 좀 난이도가 헬난이도긴 했어. 이게 보니까 성을 치면 안 되고. 오케이, 카무이 가자. 처음부터 성을 치는 스테이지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성 안 치고 코알라큐랑 이제 잡몹 정리하고 시작한 스테이지인데 제가 엄청 어렵게 깬 것 같아요. 가자, 카무이 발사.
한번 그냥 광선 찍 가자. 고방 들어가자. 사고방만으로 라인 유지만 되면은 포노랑 카무이가 딜 누적을 해줄 거라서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카무이가 왜 발사를 안 하지? 오, 발사하나봐. 쭉. 오우, 카무이 공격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느낌 탓인가? 공격 모션이 잘 안 보여요. 가자 가자. 콩 쏘네. 카무이 공격 모션이 보였네요. 포노 하나 더 보내줄게요. 뭐지 이 특이한 기분은? 그냥 지금 고방만 계속 실수 없이 내는 느낌. 포노랑 카무이가 데미지 누적하고 샤이보어도 안 나오고 뭔가 좀 신기한 스테이지네요. 뭔가 다른 게 많이 나온다고 조사를 하고 와가지고 뭔가 많이 갖고 왔는데 막상 별게 없네? 그쵸? 진짜 별게 없다. 어? 잠깐만. 카무이가 삭제가 됐네요? 뭐지? 갑자기? 잘 때리다가 삭제가 돼버렸네. 허... 뭘까요? 카무이가 왜 삭제가 됐을까? 그래도 감사한 게 지금 라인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이제 상대팀 유닛 보어가 나오니까 뭐 해커가 매즈 넣어주고 포노가 딜을 하면 금방 녹일 것 같긴 한데, 어우 실수했다.
그 금방 잡겠죠 뭐. 쌍포노인데. 그치, 금방 잡지. 포노 세 개까지 쌓아줄게요. 역시 백프라 중에 가장 좋은 포노 최고인 것 같습니다. 사거리도 제일 길고 데미지가 제일 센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좋아요. 카무이 공격 가자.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가 막 샤이버가 이 배율이 아니고 일 배율이어가지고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이 배율이어가지고 이제 포노 한 개라도 밀어놨으면은 저 보스 친구한테 라인 밀려서 졌을 텐데. 와, 드디어 깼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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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드디어 끝났습니다. 각성 스테이지 중에 이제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는 쿠무 진화로의 길 초고난도를 깼네요. 보스 나오면 뭐 어쩔 거야. 네, 이렇게. 오우. 나 이제 최근에 깬 각성 스테이지 중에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린 스테이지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